허경영을 앞에 많이 써야 허경영 치면 강의가 많이 나와. 응? 그래서 앞에다 제목 앞에 허경영을 많이 써요. 허경영의 <clears throat> 플라시보 이펙트는 알죠? 이게 <clears throat> 허경영의 치유 권능과 플라시보 이펙트, 그 다음에 Access Bars의 차이. 저게 Access Bars라는 건, 뭔지 알겠어요? <laughs> 오늘은 치유 권능이 뭐냐, 또 허경영의 12통이 도대체 뭐냐, 왜 불로유를 만들어서 먹어야 될 때가 왔냐, 이런 거는 앞으로 우리가 큰 질병들이 앞으로 많이 오겠죠. 그리고 지구 환경은 엄청나게 변화가 앞으로 와요. 지금 지구 온도가 이게 상상을 불허해. 그럴 때는 우리는 불로유를 가지고 핵무기 폭발하는 거 있지, 핵무기 폭발하는 데서도 버틸 수가 있는 거야. 저 불로유는 방사선을 다 잡아. 먹은 사람은 방사선에 피해가 적은 거야. 알겠죠? 그러니까 먹은 사람과 안 먹은 사람 서 있는데 방사선이 터졌다, 원자탄이. 그럴 때 어마어마하게 달라져 버려요. 지금 여러분 뭐가 불로유가 왜 좋은가 잘 모를 거야. 무시무시한 물질이야. 그것은 암흑 물질인데 그 세계에서 제일 빨리 썩는 게 우유야. 근데 허경영 이름을 썼을 때 산더미만큼 재놔도 수천 년 수억 년 가도 영양분이 파괴되지도 않으면서 완전히 핵이나 오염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황사나 이런 데 대해서 면역 기능이 강력한 거야. 근데 이거를 세계 어느 과학자나 식품학자들이 처음 보는 거예요. 이런 물질을 본 일이 없고 이런 물질을 분석할 수 있는 기계도 없어. 그게 얼마나 기가 막혀. 허경영 이름을 써서 우유를 산더미가 맞아. 여러분들이 이런 말을 해. 어머, 허경영 써놓은 거는 썩었고 자기들 이름 쓴 거는 안 썩었다. 이거 여러분 진실로 믿나? 이거는 수많은 우리 회원들이 해먹어보잖아. 이런 사람이 나와요. 이거는 뭐라고 그래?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해? 안티라고도 하지만 음해자야. 그래 안 그래? 이 놈자자에 여기 점이 없으면 놈자자가 아니야. 여기 쏘고 나서 <laughs> 점 찍는 거 있죠. 그걸 꼭 있어야 자자야. 놈자자. 모르고 이걸 안 찍는 사람이 있어요. 음해자야, 음해자. 나를 음해하려는 세력이지. 내 이름 써서 불로유 만든 다음에 자기 이름 갖다 붙여. 그래놓고 자기 이름 썼던 거 썩은 거는 내 이름을 갖다 붙여놔. 그렇게 할 수 있어 없어? 있죠? 그러니까 그걸 믿을 수가 없는 이야기야. 불로 우유가 안 썩는다는 말은 허경영이한테서 처음 나왔어. 아, 맞아, 맞아? 응? 야, 20년 전에 내가 십몇 년 전에 우유, 불로유 이야기한 거 영상 사진 한번 틀어봐. 우리 비교했던 게 있지. 20년 전에 내가 이야기한 거야. 어머, 그게 그때부터 우유 실험을 사람들이 다 해가지고 먹었지. 근데 여러분들은 내가 한번 강의를 해준데도 안 먹었어. 근데 자꾸 지금 북한에 뭐 핵을 만들고 미사일이다 이러니까 내가 여러분한테 불로유를 지금부터 먹이는 거야. 그럼 나는 뭔가를 알고 있죠? 말로 할 수가 없어, 여러분한테. 그러나 나는 뭔가를 알고 있어. 나를 따르는 자는 불로를 먹으면 나중에 살겠고, 그러나 안 먹는 사람들은 어떻게 어려움이 있겠죠? 그리고 한번 내 말 들으려면 듣고 말려면 말을. 옛날 불로유 영상에 보면 유리컵에다가 내 이름 쓴 거와 안 쓴 거, 내 이름 쓴 거는 방에다 두고 내 이름 안 쓴 거는 베란다에다 두었어. 안에 두면 안 돼. 허경영 옆에 있는 거는 전부 불로유가 돼. 뭐 다른 이름을 아무리 써놔도 불로유가 돼. 그건 내가 실험 보여줬죠? 종이에다가 뭐 예수, 석가, 공자, 맹자 다 써도 손이 떨어지는데 거기다가 허경영 이름을 보태니까 어떻게 돼? 안 떨어져 버려요.
이게 옛날에 실험한 거야. 이거 허경영 쓰질 않고 허경영을 한번 외친 거야. 이거 내 거는 치즈처럼 됐지. 이게 뻑뻑하게 껄쭉하게 된 거예요. 이게 오래됐어요. 이게 한 십몇 년 됐어. 그런데 요 실험을 해봤던 거야. 내가 한 게 아니야. 자, 보이죠? 아니, 이 사인이 우리가 했나? <laughs> 요거 내가 여기 있죠. 요 트럼프죠. 이게 임성근이야. 그죠? 근데 여러분 여기를 주목해. 요 사진 보이죠? 손. 임성근 씨의 손이 요 사람의 어깨보다 낮아 안 낮아? 여기 한 20cm 좀 더 낮겠죠? 키가 적으니까. 이분이 미국 대통령 5명이 고문을 했어. 앞에 부시 대통령부터 역대 대통령들이 고문을 하신 임성근이죠. 임성근 총재, 한미연합의 총재야. 그러면 이 트럼프가 요 사진을 나하고 같이 이제 찍었는데, 요 사진에서 여러분한테 주는 사진 나하고 둘이만 있는 사진 띄워봐. 요걸 잘 봐요. 여기 잘 봐요. 요 사람 어깨가 그 두 사람 사진에 나와. 잘 보세요. 요렇게 잘라서 미국에서 이렇게 잘려가 왔어. 이 사람한테 갈 때는 요 세 장이 갖고, 나한테 줄 때는 요 두 사람을 요렇게 잘랐다고, 국기 옆에서. 그러니까 요 사람 어깨가 나와겠어 안 나오겠어? 나와 있어. 그럼 내가 주는 그 화일 줘봐. 내가 여러분한테 주는 사진 화일. 두 사람 찍은 사진 띄운 거. <clears throat> 나왔죠? 자, 사진 확대해봐. 요 사람 어깨 여기 있어 없어? 여기 어깨 있어 없어요? 여기 이 사람 어깨 요렇게 해서 팔이 요렇게 내려오지? 그러면 요 사람 손은 요쯤에 있어. 아, 맞아, 맞아. 이리 당겨봐. 여기 이 사람 소매 보여. 팔 보이죠, 요거. 요게.